안녕하세요. 박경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음, 사회적인 민감성 그리고 사회 부적응에 대해서 어, 어떻게 좀 차이가 있는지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저희 심리 그 검사 중에 하나 중에 티씨아이라는 검사가 있습니다. 이렇게 티씨아이. 티씨아이를 검사하다 보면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면요. 이렇게 그래프로 나옵니다. 여기 안에 내용을 보면요. 어, 사회적인 민감성이 나와요. 사회적인 민감성, 뭐 인내력, 그다음에 그 연대감 이런 게 나오는데, 여기에 이제 대체로 보면은 사회적인 민감성이 마이너스적으로 떨어져 있는 사람들, 뭐 현, 그러다 보면은, 그렇다 보면은 연대감도 밑으로 떨어지는 경우도 또 많습니다. 그러면 결과를 보고 놀랍니다. 어, 저 사회, 사회 부적응자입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사회적인 민감성과 사회 부적응은 좀 많이 다릅니다. 사회적인 민감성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얼마나 그 센시티브하고 상대방의 감정을 얼마나 이해하고 누가 어떤 말을 할 때 그, 그 말이 무엇을 말을 하는지 잘 알아차려드는, 어떻게 보면, 어, 저는 예민도라고 표현을 많이 하지만 예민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것은 정서적인 부분이죠. 사회적 민감성은 정서 지능의 일부, 요소, 핵심 요소 중에 하나, 우리가 이모션이라고 하죠. 정서. 정서에 관련된 게 사회적인 민감성입니다. 사회적인 민감성이 떨어지는 사람들을 예를 들면 어떤 거냐면, 어, 상대방이 기분이 좋지 않아. 아니, 기분이 안 좋다라는 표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개의치 않아요. 개의치 않고 자기 할 말만 한다든지. 예를 들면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아이들이 엄마가 화가 나서 너 이거 치워야지. 너 이렇게 하면 안 돼. 예를 들면 그랬다고 했을 때 아이가 순간 놀라면서 치우려고 합니다. 근데 뒤돌아서는 까먹어요. 까먹고 엄마가 언제 그랬냐 듯이 또 똑같은 행동을 해서 엄마의 화를 자극합니다. 이런 경우. 이런 경우도 어, 예민도 민감성과 좀 차이가 있긴 합니다. 어, 어리니까 좀 차이가 좀 예시가 좀 그러긴 한데, 그리고 우리가 이제 사회생활 할 때 아니면 위에 과장님이나 어떤, 어, 대표가, 대표님이 어, 왜 이건 이렇게 했느냐, 아니면 기분이 안 좋았어. 좋은 말투로 뭔가를 우리가 이중 언어를 쓰죠. 이중 언어를 쓸 때 못 알아듣는 경우도 있죠. 그리고 반어법을 쓸 때 못 알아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 못 알아듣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
어, 굳이 민감성이 떨어지는 사람들은 어, 잘 캐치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것을 예민도로 비교도 하기도 하고, 예를 들면 이제 예민도가 빠른 사람들은, 예민한 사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빨리 센시티브하게 반응하신 분들은 조금만 그 사람이 뭐 눈빛만 달라져도 알아차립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내담자들이 왔는데 머리 일 밀리미터만 잘라줘도 저는 금방 압니다. 그래서 어, 머리 잘랐네요? 어, 뭐가 바뀌었네요? 저는 금방금방 알아채서 놀리기도 합니다. 어, 제가 센시티브한지는 잘, 그건 잘 모르겠지만 여하튼 잘 발견을 합니다. 그것은 이제 그 사람에 대해서 관심도가 높을 때도 또 반응이 차이가 있습니다. 민감도에서는. 그러나 우리가 말하는 사회 부적응자, 사회 부적응은 좀 다릅니다. 어, 애착 이론을 썼던 존 볼비라는 학자가, 학자는, 음, 부모로부터 어땠을 때 애착의 경험, 내가 부모로부터 경험을 배워졌던 경험들이 많아야지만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사회에 나가서 활동을 합니다. 예를 들면은 어렸을 때 부모로부터 교육을 받았을 때, 어, 예를 들어 손님이 오면은 먼저 뭐, 먼저 공손해야 되고, 너가 막 소리 지르고 싶어도 지르면 안 되고, 이런 경험들을 하지 않았, 않았을 때, 아니 그런 상황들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교육하지 않고 그대로 내버려 뒀을 때, 어, 그대로 자라죠. 성장을 하죠. 이게 부모하고 애착이, 불안정한 애착을 했을 때는 아이들이 커서, 커서 사회생활 할 때, 어, 눈치 없는 사람이 되기도 하죠. 왜 그냐, 왜 그러냐면, 어, 같이 움직일 때 본인은 또 따로 움직여. 어, 같이 뭔가를 행동을 해야 되고 같이 의견을 으쌰으쌰 해야 되는 분위기에 혼자 독립적으로 놀아, 이렇게 떨어져 나가거나 고립되거나 스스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 조금 다르죠. 민감성하고 부적응하고 좀 다릅니다. 어, 그래서 이제 민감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사회 부적응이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 그런 얘기를 하기, 드리기 위해서 하는 말인 거고요. 중요한 것은 사회적 민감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하고 사회적 부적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공통점은 인간관계의 어려움을 겪고 있다. 어, 즉 사회적 민감성이 높은 사람 같은 경우는 자기 불안도가 높다라는 거예요. 불안을 낮추거나 자기를 부정하는 어떤 심리적인 어떤, 음, 메커니즘이 있거든요. 그런 메커니즘을 잘 알아차리면 나의 민감성을 평균, 평균 정도, 그리고 나를 덜 피곤하게 할 정도로 옮길 수 있고요. 사회적 부적응이 좀, 부적응이 좀 어렵다. 사회에 나가서 적응하기 너무 어렵다. 관계가 어렵다. 사회생활이 어렵다. 이런 분들의 경험, 경우는, 어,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경험을 지금에 와서 해줄 수가 없잖아요. 어렸을 때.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제 상담자가 제이의 양육자가 되어서 이러저런 경험들을 많은 어떤 예시로 시뮬레이션을 보거나 이런 방법으로 해서 경험을 해주게 하면서 자기만의 안전기지를 만들도록 저는 도와줍니다. 그래서 어, 정말 내가 사회 부적응자라고 많이 느낀다고 하면 어떤 심리적인 도움도 받을 필요도 있고요. 명상이나 훈련, 이런 훈련도, 명상 훈련도 필요하죠. 도움이 됩니다. 어, 안전지대가 필요하다는 것이 좀 다른 겁니다. 그래서 혹시 나의 어떤 사회적인 민감성이 혹시 내가 이거 사회적 민감해서 내가 부적응자는 아닐까라고 고민하지 마시고요. 사회적인 민감성이 높으면 나를 좀, 어, 편안하게, 어, 불안 요소를 좀 제거하거나 자기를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마음가짐을 갖는 게 중요하고요. 사회적으로 부적응이 내가 부적응자라고 느낀다고 한다 하면 어, 내가 어렸을 때 자라왔던 환경 중, 환경 중에서 많은 체험들이 해야 돼요. 내가 만들어서 나가서 해, 하는 게 있고 부모가 해주는 것도 있지만 지금 우리가 성인이기 때문에 부모 탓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많은 경험들을 나가서 깨지면서 배우고 익히고 이런 부분이 필요합니다. 근데 당장 나가기가 불안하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어떤 안전지대가 만들어진 다음에 조금씩 한 발 한 발 같이 나가는 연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 민감성과 부적응에 대해서 혼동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으셨다면 이번 기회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